자.
어. 자, 다른 누나구나.
네.
와, 깜짝 놀랐네.
네.
네, 정정하겠습니다. 옆집 본 누나. <clears throat> 와, 일단 저거 아니에요. 헤로로 한시 제가 할게요.
그죠? 네.
애공 과연? 아, 테러!
아.
자, 제가 만약에 여기서 애공이라면, 아, 근데 솔직히 <clears throat> 자기가 자신 있을 거예요.
네. 네.
헤로로 상대로 안정권 하겠지만 같은 실력일 때 그럼 저는 생더블 갈길 것 같아요.
네.
그냥 언덕에 투마린 투에스씨비 세워서 선풀 막으면 되거든요.
네.
근데 변수는 있어요.
네.
서치가 안 될 확률이 높아요. 어, 테란이 링을 못 볼 확률이 높기 때문에 과연,
네. 네. 일단 애공 선수의 선택은 가스까지 바로 올려주면서 네.
왜냐면 이거는 분명히 세로나 가로로 갈 텐데 대각에서 링 뛰면 안 마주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 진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저글링에.
네, 저글링에.
자, 이러면서 선수는 일단 앞마당 그리고 저글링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이런 구드론 멀티.
어, 또 대각으로 가나요?
아, 진짜 역시 H제훈의 그녀.
아. <laughs>
여러분들 한때 우결 아닌 우결을 했던, 와, 이거는 거의 도사, 이건 그냥 그냥 H제훈 보고 있나 포스인데 이러면 끝났죠.
아니! 아니! 왜? 아니! <laughs>
이거는 와, 이거 감각이 미쳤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와, 진짜 오늘 그의 가오를 받는 건가요? 이러면 게임 터졌죠.
와!
이러면 그냥 팩더블 하면은 못 막아.
그쵸?
이건 진짜 게임이, 와, 이거는 아까 또 대각에서 갑자기 꺾더니, 와, 이건 미친 감각입니다.
네, 이번에도 살짝 올라와서 한 시 쪽, 그러니까 열한 시에서 내려오는 overlord 있는지만 보고 아홉 시 쪽 살짝 보고 한 시로 고개 바로 틀었어요.
예. 아, 두 마리 나왔어요. 와, 헤로로 입장에선 어이없죠. 뭐야 이년. <laughs> 약간 이 느낌 나와요.
<laughs> 네.
아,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그냥 테란은 무난하게 그냥 vulture 더블 해도 되고 막말로 원원원 해도 되고, 예.
아, 네. 네. 그렇죠.
게임이 끝나 있습니다. 이건 진짜로.
자, 이러면서 이제 애공 선수는 입구 쪽 안전하게 이제 막아놓고 팩토리까지 뭐 완성시키고 있고요.
예. 네. 왜냐면 또 sunken을 바로 박아야 돼요.
네, 그렇죠. 자,
<clears throat> 과연 이 에스씨브이 커브로 돌리나? 와, 헤라.
와,
그렇죠. 오래 살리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발업이 안 된 링한테는.
자,
아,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하면은 일단은 lair를 가고 있고요.
그렇죠.
예. 헤로로 선수는 빌드를 준비 못했을 거예요. 왜냐면 랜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삼종족전은 사실 다 해야 되는 느낌이라서.
예. 그건 진짜 못하죠.
네.
예. 와, 이러면서 ling 돌렸어요. 팩더블인 줄 알고.
네.
근데 이러면서 레이스 뽑고 있어요. 애공. 와, 저거는 이제 lair 반인데.
어, 이거. 네. 아니, 거기다 또 비지엠은 또 왜 이렇게 또 웅장한 테란 비지엠 <laughs> 또, 네.
테, 테란, 어, 테란 보금이죠. 아, 헤로로, 아, 헤로로 뭐 하나요?
어?
앞마당 두 마리.
자, 여기서 일단 저글링 컨트롤하느라 좀 시간 못 쓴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저글링으로?
아, 이거는 아니죠. 아, 저, 저글링, 오, 저글링으로?
어, 그래, 마린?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일단 빌드를, 어, 어, 근데, 어, 근데 이거 안 보여주려고 살짝 밖으로 지금 마린 좀 끌어낸 건데, 자, 일단 봤습니다.
봤어요, 봤어요. 어, 이제 어차피 나오거든요. 레이스 나와요. 근데 솔직히 풀링으로 딴딴이들 상대로는 못 잡습니다. 레이스 나왔죠.
아, 그쵸. 네, 거기다 vulture까지 나오면, 이제 사실 정찰용으로 그냥 썼다고 좀 봐야 되는 상황이고.
아, vulture 또 나왔고. 아, 히든까지 지어요. 이러면 게임이 끝나 있거든요.
네.
자, 이러면은 막말로 command 짓고 발키리 해도 되고, 와, Vessel.
와, 이거
와, 이거는 답도 없습니다. 이러면 게임이 끝나 있어요, 진짜로. 여성 구간에서 원원원을 한다?
아니 준비를 진짜 애공 선수가 어, 빌드 준비를 잘해왔네요.
예. 오프라인 가겠다는 마음이죠.
네, 그렇죠.
자, 이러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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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내가 골든마우스도 있는 엘에이에스엘의 터줏대감인데 저 높은데 그거 사실 그죠?
그쵸. 어, 올라가야죠.
못 가는 거 자존심 상한다. 약간 이 느낌일 수 있어요 지금.
아, 오버 이렇게 잡히면서
아, 이러면 뭐 히드라덴 완성되고 뭐 spire 완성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당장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또 제한이 걸리기 때문에.
없죠. 헤로로 <coughs> 테란을 사실 이러면서 mine up을 해도 되고 그냥 무난하게 vessel 모아서 bionic을 하고 한타를 나가게 되면은 저그가 진짜 할 게 없어요.
네. <laughs> 자, 네. 네. 네.
아, 제가 봤을 때 뮤탈 뽑는 거 안 좋아요.
네.
차라리 뮤탈 소, 뭐 한두 마리 뽑고 멀티를 먹는 게 나아요.
그쵸.
히드라 lurker 하면서.
네.
와, 근데 알고 있어. 헤로로.
히드라까지 일단 레이스 수비용으로 좀 찍어놓고, 아, 일단 앞마당 쪽에
잠시만요. 히드라. 아, 근데 지금 어, 삼 해치.
오, 본진에도 히드라 삼 회.
지금 현재는 투 해치인데 설마 히드라 바로 패서 뭐 그렇게 가는 참 그런 느낌인가요?
네. 본진에도 지금 히드라 두 마리, 그러니까 레이스식을 좀 많이 하는 모습이거든요 지금 배치 자체가.
네. 아, 근데 원래는 mine up이 있어야 돼요.
자, 네.
mine up이 돼서 이렇게 시야가 되는데 지금 막말로 히드라 발사업해서 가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쵸. 시야 없어서, 네.
벙커가 있긴 하지만 뮤탈인 줄 알거든요 지금.
왜냐면 뮤타를 또 한 기 정도를 지금 보여줬잖아요 헤로 선수가.
근데 이거 너무 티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티나요.
네. 네.
차라리 한 마리를 이걸, 이걸 안 때렸어야 되는데 이것도 안 잡았죠.
네.
아, 이건 lurker 아니고, 어, 이건 럴, 아, 잡혔어요.
어, 근데 아홉 시 쪽에서 레이스, 레이스 잡았습니다.
피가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lurker 아니고 히드라 발사 벙커 뚫기입니다.
자. 네.
많이 하던 빌드인데,
자. 일단 뮤탈 한 개 던져서 vessel.
와, 근데 애공 탱크 뽑아요. 진짜 제일 극악무도한 게 언덕에 시즈 탱크 돼 있는 거거든요.
그쵸.
설마 이거 눈치채나요? 근데 어, 잠깐만, 몰라 이거.
타이밍이, 타이밍이 사실 중요하거든요.
<clears throat> 와, 근데 탱크 나온다 씨.
자, 봤어요, 히드라.
아, vulture로 봤어요. 와, 진짜. 와, 이 사람도 근데 진짜 배제를 안 하네요. 아, 투벙커에 탱크면은 무조건 막혀요.
와, 투벙커에 언탱이면 진짜 이건 저그 입장에선 재앙이죠.
어, 다 절대 못 들어요. 네, 진짜 재앙이죠. 아, 리페어. 와, 그리고 또 이제 defensive도 있기 때문에, 와, 에고 제대로 내가 스타판의 원조 공주다.
와, 야, 언덕 자리 잡으면서 아직까지 siege up이 좀 안 되기는 했지만, 네, 그죠.
내가 보여주는 거죠.
애기 공주 일단 벙커가 두 개기는 하지만 어쨌든 지금 아직은 빈벙입니다.
애기 공주. 아, 리페어.
그리고 탱크도 아직까지는 아, 시즈 모드가 지금 안 됐는데 버텨내는, 이렇게 버티는 거예요.
와, 이라디오. 와, 이게 짬밥이다. 이게 노하우다.
그냥 왜냐면 탱크 siege up만 되면 어차피 너는 내 본진 못 뚫으니까.
네. <clears throat> 어, 근데 애공씨가, 전 솔직히 애공씨, 왜냐면 워낙 고tier이기 때문에 게임 봐줄 필요가 없거든요.
와, 네, 네, 네.
그리고 원선제도 있고, 예, 그랬는데 게임 보는데 깔끔하네요.
아, 진짜 확실히 잘합니다.
잘하네요. 예.
야, 이거 지금 애공 선수가 다 알잖아요.
네.
저그가 멀티가 없고 어차피 앞마당에 이거 뻥 뽑으러 오는 걸 알기 때문에 막기만 하면 된다 하고 그냥 에스씨브이 좀 많이 나와서 막더라도 막기만 하면 된다 마인드로 지금 게임하는 거죠.
막, 막히면은, 네. 그니까, 그니까 헤로로는 이런 게임을 많이 안 해봤어요.
네.
왜냐면 이제 김성대 이 새끼가 연애하느라 아마 게임 안 봐줬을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어, 오늘 강덕구랑 복근 야마 이렇게 하면서 게임 안 봐주니까 모르죠.
아. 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메카닉 상대로 맨날 발사업 뚫기 그거 생각나서 하는데 애공한테는 안 통하죠.
아하. 네.
아, 이거는 이러면서 bionic 합니다.
와. 이미 공업도 돌아가고 있고.
공업 돌아가고 bionic을 해요. 예. 아, 김윤환이랑 김성대가 아마 제가 봤을 땐 이거는 많이 안 알려줬을 거예요. 예.
사실 좀 그쵸. 뭔가 빌드를 준비하기가 약간 좀 까다로운 느낌일 수 있기 때문에.
음. 와, barracks 늘어나는 거 보세요.
아, 쭉쭉.
사실 애공씨는 종족을 바꿀 필요가 없었어요.
네.
전 아직도 의문이에요.
네.
원체 잘했기 때문에.
네.
근데 자기 말로는 업테란을 못해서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그건 변명이고, 어, H제훈 만나서 토스로 바꾼 거예요.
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왜냐면은 이 사람이 테란을 잘하는데 종족을 바꿀 이유가 없었지. 근데 뭔가 자신도 환멸을 느꼈을 수도 있죠. 그런 테란 플레이에.
아, 뭐, 그, 충분히 뭐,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와, burrow 센스. 그래도 죽어요.
네.
예. <clears throat> 와, 이러면서 아니 보면 애공씨가 서플이 안 막혀요.
자, 일단. 네. 아까 이, 왜냐면 사실 테란을 지금 주종으로 하는 선수들도 대회 나오면 긴장해가지고 진짜 서플 실수 많이 하거든요.
네. <clears throat> 어, 많이 막혀요. 프로게이머들도.
네. 근데 어, 지금 서플 너무 안 막히고 굉장히 또 생각 잘해줍니다.
헤로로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아, 김성대 뭐 하나요? 안 알려줬나요? 메카닉 상대하듯이 하고 있어요. 이거는 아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애공 선수가 이 심리전 부분도 되게 활용을 잘한 것 같은데 메딕들이 처음에 한번 나왔다가 안 보여줄 안으로 살짝 들어가서 메카닉인 척.
예. 음, 뭔, 안 보여줬어요. 와, 뭔지 몰라요. 예. 지금 메카닉인 줄 아는 거예요.
네.
근데 히드라 에스에이치 하고 있는데 갑자기 맘에 두 부대 나와. 탱크라.
와.
죽어도 못 막죠, 이거는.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이거는 시간 벌면서 defiler 빨리 가야 돼요.
하이브까지.
럴커로.
네.
예. 히드라로는 이거 못 이깁니다.
자. 자, 나 드론 그래도 굉장히 지금 잘 붙여줬어요.
그래도 드론 잘 째줬고. 잠깐만, 이거 hatchery 위치 잘못 지은 것 같은데. 아닌가? 맞나요?
좀, 좀 한 칸, 반칸 정도 먼 것 같은데요?
좀 먼 것 같은데? 그죠? 먼 거 방금 같은데.
네.
어.
자.
아, 탱크. 와, 언덕 탱크 하나 놔두고 가는 센스.
아, 그쵸.
이건 빈집, 어.
뒷방, 어, 준비까지 하는 거죠, 대비까지. 자, 이거 히드라들.
아, 당황했어요.
네.
지금 당황하죠. 헤로로 이러면 당황하죠.
네.
예.
탱크가 지금 또 많이 갖춰져 있는 바이오닉이라 아, 화력이 진짜 좋거든요.
<clears throat> 심지어 공일업이에요, 지금. 네.
와.
아, 빈집 모션 되게 좋아요.
그쵸?
하지만 노련한 애줌마 언덕 탱크에 투벙커 이미 다 있어요.
아, 그쵸. 투벙커. 아, 거기다가 히드라가 도는 게 너무 눈에 빤히 보였나봐요.
어, 와. 어, 너무, 너무 보여.
지금 어, 뒷방도 다 맞고 간다는 생각으로 진짜 안전하게 합니다.
그냥 이거는 무혈 입성하면 됩니다. 가면 돼요.
예. 자.
굳이 이거랑 놀아줄 필요가 없습니다, 테란은.
그쵸? 거기다가 이미 지금 히드라도 또 방금 그 전투에서 또 많이 좀 갉아먹었기 때문에.
네.
와, 아니.
와, 돈이 안 남아요. 예, 아, 이 메딕은 좀 아쉬운데 어, 여기 어차피 있기 때문에.
어, 예. 어, 뭐, 그쵸. 메딕이 안 온 상황은 아니라서.
<clears throat> 와, 드래그 어택. 이거 지금 내부대 병력이에요. 이거 근데 봐봐. 아, lurker 네 마리 힐럴로 죽어도 못 막는 유닛인 조합이거든요, 이거.
그쵸. 탱크 여섯 개 있기 때문에 vessel도 있고, 시즈 하면서 그냥 뭐, 예.
심지어 이라디도 두 방 있어요. 이걸 럴커에 걸어주면 끝입니다.
아.
아, 애주마, 뭐, 애공씨 뭐 하나요? 그냥 가면 됩니다. 가면 끝나요.
네. 자, 서서히 지금 출발합니다.
예, 이라디 걸, 스캐너 여기 한번 딱 뿌려주고.
자, vessel로 lurker 눈 마주쳤고, 어?
근데 어어어어어어 그랬는데 안 돼요. 조합이 안 돼요. 조합이 녹습니다.
자, 어, 근데 이거 약간 역언덕에 지금 위치 자체가 좀 안 좋았고, 거기다가 bionic이 앞에 있고 탱크가 뒤에 시즈된 그림이 아니라 탱크가 앞에서 몸빵을 해주고 bionic이 약간 뒤에서 공격을 하는 구도가 되다 보니까, 에.
어, 근데 역언더 어 싸움을 개같이. 미아줌마 뭐야? 아, 네. 음, 결국에는 이게 아, 어, 팔 초. 아, 결국에 와, 근데 이러면서 애공 트리플.
아, 그래도 정리를.
근데 진짜 이렇게 최악으로 싸울 수 없었거든요, 테란이. <laughs> 어, 이, 어, 임즈 모드에 정말 시야 안 되고 히드라에 다 쳐맞고 했는데도 그래도 싸움은 세미 싸움 쳤다.
네. 그렇죠.
그냥 일로 갔으면 이겼는데, 예.
그만큼 상황이 좋았다라고 사실 이제 뭐 봐야 되는, 예, 그림이었어요.
와, 근데 돈이 안 남아요. 돈이 안 남아요. 이러면서 투엠백까지 돌아가고 있고 당황해서 지금 많이 엄청 찍었습니다.
네. 네. 어, 뭐야. 죽을 줄 몰랐는데 이 병력 왜 잡혔지?
근데 이러면서 하이브.
자, defiler. 네.
근데 결국 힐러를 하면 안 되는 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defiler 뽑을 가스가 없어요.
그쵸. 지금 보시면 지금도 가스가 너무 타이트.
예. 결국 저럴로 체제 변환해야 됩니다.
네.
럴커가 안 나와요, 이거는.
아, 탱크는 조금 그래도 살려서 다시 이제 뒤쪽에 좀 모아보고.
아니, 애공은 그냥, 그냥 일로 가면 되거든요?
네. 뭐 이러면 세로로 선수 지금 드론 한기 밖으로 또 살짝 빼주기까지.
이거 합류해서. 근데 헤로로가 되게 잘하고 있긴 해요, 지금.
네.
자, 이거 저글링, 그렇죠. 저글링 하면서 defiler 가야 돼요.
네.
어, 잘하고 있어요. 테란은 그냥 간단합니다. 룰만 지키면 돼요.
네.
사가스만 안 주면 돼요.
그쵸.
그냥 싸움 져도 상관없어요. 사가스만 안 주고 물고 늘어지면 테란은 질 수가 없어요. 지금 일, 일업 됐고요. 투엠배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쫄았어요.
네. 네.
지금 쫄았어요.
한 번, 왜냐, 한 번 졌거든요.
한번 어, 한번 오면 자기가 가면 되는데 지금 쫄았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보면 메딕이 얘네들이 아까부터 지금 여기 지금 병력 본대 병력에 지금 메딕 두 마리밖에 없거든요.
음. 이제 어, 아, 근데 일로 가지 말고 좀, 어, 그쵸. 가도 천천히.
굳이 엄, 네.
왜냐면 defiler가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급한 건 저그예요.
거기다가 이제 bionic 일, 일업.
일, 일업 됐습니다.
네.
저그는, 어, 적어도 일, 일업. 어, 네로로 잘한다.
업그레이드도 잘 찍었고 일단 셋이 스캔 뿌려서 확인했어요.
아, 여기 근데 이제 자리 먼저 시즈 모드 해야지.
어, 근데 근데 어, 헤로 선수?
아, 싸움을 존나 못해요.
어, 헤로 선수가 일단 굉장히 과감하게 지금 lurker 잘 파고들면서
뭐 하나요? 이 아줌마 왜 이래? 뭐야?
어?
어? 아니 이러면
아니 시즈 모드를 천천히 하고 자기가 이제 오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 급해요.
아니 이러면 다섯 시에 지금 드론 갖다 놨잖아요, 헤로로 선수.
인구수 역전당했어. 뭐야 이러면서 해처
그럼 멀티를 펼칠 수 있단 얘기예요.
테란 안 한 이유가 있네요. 접은 이유가 있네요. 제가 보니까 뒷심이 뭐야 이 사람? 이거는 졌는데? 아 이거는 이러면서 다수 hatchery 피면은 저거 이업 찍었거든요? 아, 맘에, 맘에 운영이 안 돼요.
그쵸. Defiler 나왔고.
컨트롤이 안 돼.
아하.
아 심각해요. 심각해. 이건 지금 충격과 공포입니다. 이 게임. 후반이 초반만 잘하네. 어, 이러면서 팩토리 올려주는 판단 나쁘진 않은데
네.
아 성룡이 스캔도 안 달고 룰, 그래도 테란은 룰만 지키면 돼요. 사가스만 안 주면 되는데 여기에 커널 뚫리는 순간 게임 끝납니다.
저 사가스를 언제 보느냐. 그쵸.
어 확인했어요.
어, 확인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기 사가스 안 주기 위한 일단 병력 움직임을 한번.
노는 일꾼도 많고 이 메딕은 뭐, 뭐 하나요?
예.
이거 마나 이백짜리거든요.
네.
아 근데 여기에 만약에 와 근데 여기에 스캔해보는 센스 이건 진짜 좋았어요.
예, lurker 있는지? 예.
lurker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
확인하고.
아 근데 이거에 끝나. 아 근데 그냥 져라.
오.
안 되겠다. 너무 못한다. 테란 하지 마세요 아줌마. 아 이 게임을 역전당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되고 이거 수치입니다. 염석대의 수치예요. 혼날 준비하세요. 이건 개수치입니다. 이런 게임은 이 티어가 이런 게임한다? 욕먹어야 돼요. 이거 뭡니까? 끝났어요.
자, 이거 그쵸.
지구 끝까지 밀립니다.
lurker 벙커 옆에 지금 자리 잡았는데 벙커도 하나는 비어있고.
아 아줌마 이게 뭔가 왜 랜덤으로 나온 건가요? 이딴 경기력 보여줄 거면 난 이해가 안 돼요 지금.
아,
이건 아니죠. 이거 백 대 영 게임이었어요 초반에.
와, 헤로로 선수가 잘하네요.
아 근데 헤로로가 분명히 이거 김성대가 어떻게 하는지 안 알려줬거든요. 근데 그 정말 어 본능적으로 어, 플레이를 잘한다.
네. 거기다가 그 언덕에서 뭔가 전투구도 잡는 부분이 굉장히 전투구도를 좀 헤로로 선수가 잘 잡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잘했어. 어, 그러니까 기세가 좋아요.
네. 네.
덮치는 게 와 거의 전성기 이제동 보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딱 그 유리한? 네. 그러면서 다섯 시 쪽 hatchery는 그냥 취소하고, 그러면서 그냥 공격에만 집중.
아 이거는 못 막습니다. 자 진짜로.
애공 선수 세 시 쪽으로 한번 지금 다섯 시 갔던 병력 돌려보기는 하는데
근데 이 사람 왜 팔, 왜 랜덤으로 나온 거예요?
직접 물어보.
아 진짜로요?
난 모르, 난 모르, 난 모르,
왜, 왜, 저 자기가 지가 이영호요 뭐요? 아니 저, 어, 아 난 잘하는 줄 알았어.
난, 난 모르지. <laughs> 자, 어, 근데 일단 세 시 쪽, 세 시 쪽, 저 빨간 점 볼까요?
어, 형편없네요, 형편없네요 경기력 진짜로. 어 근데 아 근데 이걸 못 막아요.
어? 다섯 시 쪽 갔던. 그쵸?
왜? 와이 vessel이 없기 때문에 이걸로 여기 깨고 여기 깨도 상관없어요.
그쵸? 이
결국 이병력을 못 막기 때문에 너무 많아서 예.
럴커가 너무 많아요. 와, lurker 거의 한 부대거든요, 이거?
아 이거는 이제 막혔어요.
자,
예. 결국 막히는 유닛이고 이 유닛을 못 막습니다. 어 근데 잠시만요.
어, 근데, 근데, 어, 그래도, 그래도 bionic 안쪽에서 한번?
아 근데 어 아 너무 많아. 와 defiler 왔어.
그 수험 또 쳐지고요.
세시병력 일단 막혔습니다.
네.
예, 막혔고.
네, 저글링이 지금 업도 잘 돼 있고 이래가지고.
<clears throat> 근데 제가 보니까 헤로로 선수가 느꼈던 게 뭐냐면 기본기가 진짜 좋아요.
네.
그 기본기가 뭐냐?
네.
생산력과 그런 멀티의 드론 배분 이런 거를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헤로로 선수. 와, 이거 헤로로 선수도 다전제를 진짜 지금 간절하게 좀 욕심냈었는데 지지 나오면서 헤로로 선수 조 일 위로 팔 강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
와, 와, 이런 오프라인 진출 아닌가요? 야, 지지 나왔습니다. 어, 애, 애공 빡쳤다. 애공 빡쳤다. 애공 표정 보니까 빡쳤어. 예. 아, 헤로로 씨 또 방금 웃는 게, 웃으시는 게 좀 이쁘신 것 같아요. 아, 진짜로.
네.
예.
자,